사주에 남자가 없네요. 사주에 돈이 많네요. 이런 말 역술가에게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? 사주에 관이 없다고 해서 남자복이 없고 재성이 많다고 해서 돈복이 많은 건 아닙니다. 그건 정말 큰 오해예요. 사주는 오행의 개수보다 계절이 더 중요합니다. 예를 들어 여름에 태어난 사람은 불기운이 강하니까 물이 많아도 괜찮지만 겨울에 태어난 사람이 물이 많으면 정말 홍수나고 얼어 죽겠죠. 즉 같은 재성이라도 언제 태어났느냐, 어떤 계절의 기운이냐에 따라 좋고 나쁨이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. 또 하나, 사주의 겉으로 남자를 뜻하는 관이 없어 보여도 지지 속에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. 이걸 지장간이라고 하죠. 즉 겉으로 안 보여도 실제로는 남편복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봄에 태어난 목 여성이라면 오히려 금기가 많으면 남편운이 약해지고 적당히 적을 때 더 무난하게 좋은 인연을 쓰고 남편복을 쓸 수 있는 거예요. 없다고 다 없는 게 아닙니다. 내 사주가 한쪽 기운이 셀 때, 즉 폭풍 후 태풍이 몰아치고 있을 땐 나가서 대응하는 것보다는 집에 가만히 있는 게 더 안전하고 그 복을 쓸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그럴 땐 오히려 없거나 적게 숨어 있는 게 좋다는 뜻이지요. 그리고 사주에 재물이 많다고 무조건 부자가 되는 것도 아닙니다. 내가 약하면 인성의 조화가 있을 때 부자가 되고, 내가 너무 강하면 오히려 돈 욕심만 커져서 투자 및 무리한 사업 확장, 도박 때문에 신용불량자가 될 수 있습니다. 감당할 수 있는 만큼의 재물이 진짜 내 재물복입니다. 정리하자면 사주에서 일 오행의 많고 적음만으로 판단하지 말고 이 계절의 기운을 보고 삼 내 사주가 감당할 수 있는 조화를 살피는 것, 이게 진짜 사주 해석의 핵심입니다. 사주는 없다, 있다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계절에 맞게, 내 그릇에 맞게 얼마나 감당하고 잘 쓸 수 있느냐가 중요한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사주의 관이 적어 남편복이 적다, 돈이 없어 재물복이 없다, 이렇게만 생각하시면서 걱정하시지 말길 바랍니다.